자, 오늘은 한번 브롤스타즈를 해볼게요. 아, 드디어 게임 영상을 올립니다. 이 소리 안 들리냐고요? 아, 이거 소리 들리면, 아니, 소리 안 들려요.
El Primo is here.
들어와. 엘프리모, 똥스프리모. 일단 여기서
따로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그쵸? 49만 원.
So awesome.
전 그리플로 가겠습니다.
좀 가볍게.
You try, you buy.
오케이, 갑시다. 가자.
Open for business.
되겠지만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잠깐만. 형님이다, 형님. 형님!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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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버그가 나왔는데?
Open for business.
Showtime.
오케이.
보이시죠?
콜트. 크크. 오케이. 잠깐만.
That's coming out of your paycheck.
형님, 뭐야, 형님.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너 똥치고 있네? 네네네네네네.
목걸이까지 함께
잠깐만, 위에 순서고 패티 조장 특별한 거 없어요.
지금 제가 딱 착용하고 있는데
Warranty expired. It's a bling thing.
오케이, 봅시다.
Open for business.
자, 그냥 노래 틀겠습니다. 이렇게 똑배기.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치킨으로 가겠습니다. 아니요? 오늘 퀘스트 오랜만에 깨볼게요. 아, 치킨. 자, 핫존으로 가야 돼요.
Brawn and
아, 그러면 일단 저는 틱으로 가야 됩니다. 어우, 아.
그럴 염려가
스피드! 이렇게 세개.
빨리 빨리 빨리. 걸려. 갑자기 렉이 확 걸려. 뭐야? 렉이 너무 걸리는데. 아, 붐. 이제 갑시다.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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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달아, 머리통. 안 피해. 야, 머리통 나오라, 포테르. 땡땡땡. 아, 이런. 자, 오늘은 저희가 가이더 하는데 저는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갈 거예요. 아. 자, 오늘 딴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시작. 오늘은 상극을 해보겠습니다. 자, 상극 시작합니다.
어, 그래. 그래?
시작.
닉네임은 왜 안 지었어?
아, 잠시만요.
<laughs> 그래, 잘했어.
지우고. 자, 카나오라고 했습니다. 자, 상극 시작.
네, 제 이름이 카라오니. 짱! 가자.
자, 가자, 가자.
그래. 알랄라, 야, 니 집 어디야?
랄라. 내 집?
아, 여기 왜 이렇게 친구들이 많지?
아, 친구 새끼들이 너무 많아.
아, 왜 이렇게 친구들이 많아?
빨리 와. 가자.
야, 나 너무 느려. 에? 야, 누가?
얘 뭐야, 얘 뭐야, 머리통만 남아있어, 얘.
여기 우리 집이에요. 아, 빨리 들어가.
여기 얘 폐가 된 집이야.
왜 네가 이 몇 년째 살았는데?
3년.
3년?
아, 3년이나.
나 먹을 거 어디에서 찾아간대?
여기 숨겨놔. 내가 가져갈까봐.
야, 그래.
아, 지금 햄버거가 있어.
햄버거.
아까 치즈 스틱이랑 햄버거.
난 치즈버거 100개가 있는데.
겁나 많네.
야, 지금 아이서 죽여.
띠도 먹고 또 돼요. 와하! 얘가 다 내 돈 있어.
야, 너 걱정 내가 CCTV 하나, 둘, 셋, 넷 깔게.
와, 고마워.
어, 그래. 여기 애들 저기에서 채팅하고 뭐 난리냐?
이제 좀 나와야겠어. 아주 난리야.
도망가자, 이거.
저기 내 닝지코다 있다.
그 돼지코다, 돼지코.
돼지코라고.
<laughs> 돼지코.
야, 여기 또 돼지코 두 명 있다. 여기, 얘 네 친구.
이게 돼지코다, 돼지코.
되게 돼지코 캐릭터들이 너무 돼지.
맞아, 왜 이렇게 돼지 코가 나와?
맞아, 돼지코가 자주 나오네.
잠깐만, 나 어디 좀 갔다 올게.
야, 이씨.
어디 좀 갔다 오는 파나오.
야, 나 좀
시작. 오케이.
아니야, 동생.
오빠 안녕.
그래. 그래. 야, 빨리 가자. 빨리 와.
알겠어.
이미 속도 올려줬다. 빨리 와, 나.
이미 눌렀다.
<laughs> 야, 너 왜 가냐?
부지 카살.
같이 가라. 도망가자. 네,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렉이 엄청 걸리네 이거.
빨리 와라. 너 내 엄청 걸리나. 빨리 가자. 너 진짜 내 엄청 걸리나.
저 뭐야, 저거 왜 구름나?
빨리 가자.
렉 엄청 걸려요.
야, 가자, 가자, 좀.
알겠어, 알겠어.
나 밟고 가냐. 빨리 와라.
쟤 뭐야?
그렇게 걸어서 와라. 하하하하하하하.
여기 내 집이야.
아, 이게 내 집인가? 분명 카라집 아닌가?
여기 왜 이렇게 CCTV가 많지? 여기 왜 이렇게 찌드버거도 있지?
그게. 카나오가 와야지.
가만.
타지로 해봐.
탄지로야! 숨었다. 여기 있으면 괜찮겠지. 탄지로야!
저거 먹을래?
오, 왜?
어떤 이상한 놈이 너의 집을 부숴주고 있어.
야, 이 새끼.
<laughs> 빨리 와봐. 누가 네 집을 부숴버리고 있다.
야, 이 새끼. 뭐야? 야, 이 자식아! 야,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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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이 자식이.
뭐야, 또 날 친추하는 사람이 겁나 많아.
야, 비켜!
야, 빨리 나가. 너 다.
비켜!
아, 알겠어.
가, 이 자식아!
카.
난 탄지로 여기라고. 내 여기 내 집이야. 야, 이 새끼야!
야, 꺼지라.
야, 가라고. 여기 내 집이라고. 꺼지라고!
가, 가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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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물 한번 붙는 거냐? 그래, 한번 붙어보자. 아, 나가, 나가. 가, 가다, 가다.
흠!
진짜 다운이네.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가.
알겠어, 알겠어. 쭈.
가, 나, 자, 카나오야, 안녕.
안녕. 너 키가 엄청 크다.
야, 그러게, 나, 에, 무슨 소리야? 나 진짜, 키가 크네. 키 진짜 천장까지 나.
난 천장까지 못하는데.
천장이 부서질 것 같아. 아빠, 너 이거 네 집이 너무 작다.
쿵쿵쿵쿵.
내 집 소개시켜주도록.
맞아. 너의 집은 어디야?
이리 와. 리리리리리리. 너가 자주 이쪽으로 자꾸 다녀오잖아.
어디?
이리 와봐.
응, 좀 자주 다니지.
여기?
응.
여기만 자주 살잖아.
응.
여기 사실 내 집이었어.
우와! 왜 이게 변신하는 거?
여기서 애들이 막 스폰하거든.
그래?
이렇게 스폰하더라고.
하지만 나 내 집 거야.
에?
<laughs>
야, 너 물에.
우와!
예, 다시 칼이 불려줬다.
안녕?
됐다. 야.
왜?
너 아까 내 조커를 배신했던데.
팔찌나 다른 거랑 layered 하려면 또 참이 많거나
맞아.
야,
왜?
장식이 많으면
내가
어?
결국은 단독으로 말고는 사용을 안 하게
뭐 할까 내가
근데 이 사람 뭐야?
되거든요.
너랑 똑같이 생겼네?
이건 그냥 늘 내 몸의 한 부분처럼
얘 근데 가만히가 있어.
얘 근데 얘 왜 또 곰돌이를 들고 다녀?
지니고 계셔도 돼요. 하시건 목욕을 하시건
내 건데.
내 조커를
샤워를 하시건 그럴 때 그냥 늘 지녀도
쟤 뭐야?
배신해버렸나 봐.
변함없는 주얼리가 금이라는 것 때문에.
야, 근데 우리 딴 데로 이동갈까?
팔색으로
가자!
우리 딴 곳으로 이동할까?
역시 보세요.
어디?
점점 점점 그라데이션이 돼서 누가 보면 이만한 유닛의 팔찌 한 벌을 맞춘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일단 아무 곳으로 가자.
짜잔!
조명감이
응, 맞다. 히로빈. 뭐야?
야,
아, 왜?
안 써면 많겠냐?
서바이벌 너 틀어줬는데?
자, 크리에이티브 승나 스카이블럭 개조리야.
왜? 스카이 블럭?
응, 내가 찾아서 줄게.
이게 뭐야?
일단 내가
아! Lucky block!
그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여기가 어디지? 구멍이 있지, 왜?
이 서바이벌이?
서바이벌이야, 일단.
아니, 서바이벌 말고 모험으로 돼 있던데?
모험이 돼 있어?
되나? 안 돼!
어? 일단 해보자, 이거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할 줄 모르는데?
야! 저기 뭐야!
나 다른 곳에서 spawn됐어. 야, 이거 방벽으로 막혀있다, 이거.
와, 씨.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기 하나 보인다!
꺼내줘, 꺼내줘, 꺼내줘.
여기 밤으로 돼 있다. 안 되겠다.
승아, 크리에이티브도 못 틀어.
나 블럭을 챙겨야겠다.
크리에이티브도 못 틀어.
잠깐만. 아, 그럼 서바이벌 틀어봐.
서바이벌, 서바이벌, 서바이벌. 야, 서바이벌도 못 틀어.
그래?
아, 망겜!
이거, 잠깐만! 자. 이거 어디지?
야, 나 지금 어떤 무기 들고 있어?
이게 어디지?
나 뭐 들고 있어? 아무도 안 들고 있어? 승아.
응, 여기가 어디지? 첫.
유대감을 고취시키고 이해감을 높이는 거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위험해. 이렇게.
뭐야. 근데 갑자기
아!
서로 쳐다보는 거야.
이건 개다.
그리고 내 손목을 잡아.
뭐야, 닭들이 생성돼.
다리를 펴는 거야. 하나,
저건 히로빈? 서버를 마음대로 조종하는?
주의봐.
이렇게 주고.
이건 이름이에요.
객제 이름이요.
상관이야.
맞습니다.
자, 일단 닭생성기도 안 만들어줄게.
와!
꼬꼬댁들이네.
와! 나 흙이 있다. 흙으로 이동해야지. 이동.
여긴 꿀꿀이들이.
와, 꿀꿀이다. 꿀꿀이. 나무로 캐볼까 이제? 우와, 너무, 너무 이상한 게 많아.
여긴 늑대가.
늑대가 있네. 일단 나무로 캐자. 나무로 얻은 다음에 차차차차차차 나무로 캐야 돼. 점프.
여기 사람들이 살고 있대.
응? 저게 뭐지?
인간들이.
아, 시원해. 저기 인간들이 사네.
근데 주민들이 많은 아이템을 이렇게 들고 있었대.
오, 많은 아이템을 들고 있네.
봐봐, 이렇게.
이렇게 나무 판자 10개면 되겠지?
아, 나도 필요해. 또 놀아야겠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니들 흙 가져와라. 알겠다.
그 다음에 자재 저작 자재.
흙 좀 깔자. 근데 그 주민들이 흙을 까기 시작해.
으아, 떨어진다! 오, 다행히 아이템이 안 없어졌어. Yes!
아, 얘들아. 주민들이 땅을 좀 더 넓히고 있대.
오, 땅을 좀 더 넓히고 있네. 부럽다.
야, 빨리, 빨리, 빨리. 엄청 노력을 잘하는데.
오, 노력을 잘하네.
얘들아, 얘들아, 농사도 만들자.
닭들아, 샤워하렴.
그래. 농사도 만든대.
오, 농사도 만들어.
야, 여기에서 물양동이랑 그리고 농기도 필요하잖아. 그리고 씨도 필요하니까 씨 어디 있어요?
빠지.
알겠다.
이걸로 구워야지. 이렇게 닭을 구우고.
이케시야.
오,
오케이, 야, 내가 믿을 수 우와, 있어. 일단 조금 더 넓혀야 되니까 좀 더 넓히게 만들어야겠어.
저기 보이나? 너무 안 되네.
그래? 얘들아, 우리가 떨어지지 않게 울타리를 설치해서 그럴까? 그래. 근데 여기가 아주 좀 더 가까워가지고 얘들아, 여기서 집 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상자 안에 뭐가 있을까? 어?
아, 그치. 집 좀 만들어야지. 근데 이 주민들은 흙이 많대.
짐. 벌써 밤이 될까?
아, 얘들아, 벌써 밤이 됐다. 우리
아, 빨리 양털로 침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괜찮아. 네, 괜찮아. 여기 침대가 있으니까 걱정 자야지.
저거 엄청 부러운데.
근데 여기서 멀어져서 엄청 기쁘다.
내가 꼭 곡수가 될 거야. 제작대에서 모두
아, 좋다. 근데 주민들이 침대를 만들어서 잔대.
때려, 때려.
아, 야, 나도 여기서 자야겠다.
벌써 밤이 돼가. 아따, 왜 자꾸 불에 타버리는 거야? 아, 진짜 왜 자꾸 불에 타버리는 거야?
나는
아, 왜 이렇게 저 녀석들은 왜 이렇게 잠버릇심이 심해?
주민들이 여기서 다 자고.
근데 자는 건 너무 징그럽네.
자야지. 잘 잔대, 주민들이.
아, 제 주민들이 내가 꼭 가가지고 뚝배기 시킬 거야.
얘들아, 악어들이 없어. 골렘 있어. 골렘 떨어져. 정말.
너무한 거 아니요.
골렘이다.
골렘이 좀 싫어하잖아. 아, 아무것도 안 보여. 안 되겠다. 불빛 좀 켜야겠어.
인간 혼자 그렇지 않아? 그러게 말이야.
오, 미쳤다.
여기도 인간이, 어떤 인간이 여기로 왔나봐. 그런가 봐.
이렇게 이상한 말을 하는 거야.
골렘이다. 안녕.
우와!
그날 아침. 아, 잘 잤다. 얘들아, 정말 잘 잤어? 응, 잘 보겠지?
아침이네.
아, 나도 여기서 뭐 죽어야지.
너무 눈부시다. 우리 시청자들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
여기다가 나무를 심어야지. 이렇게 깔고.
우리 여기서 집 만들자.
아, 무슨데 거래서 장난치는 게 없네. 그래, 좋아. 나중에 누구도 만들자. 야, 고양아, 나 밀지 마라. 아, 차가운다, 야. 빨리 눕자. 나보자,
저거잖아.
야, 야, 나한테 마술이 있어. 마술.
다가오는 거야. 그래.
뭐야, 내 그냥 주민을 쳤다. 야, 까봐. 야, 가져와봐. 알았어.
왜 자꾸 이상한 비명이 소리 나지? 이제 남은 거 없는데? 아따가리 비켜!
아, 상자를 또 어떻게 만들까?
비켜! 아, 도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런 개빡. 이제는 마지막에 상자가 있어. 거의 주민집을 다가가려고 해.
아,
난 아직 못 갔는데.
야, 나 새로 나왔어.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앞에 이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오세요. 주민들 많이 살고 있죠.
와, 주민들이다.
네, 집을 마음껏 구경하세요.